안녕하세요. 재가복지센터를 직접 운영 중인 십 년차 보험설계사 노후보장연구소의 한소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재가 서비스, 시설 서비스 비용 차이는 얼마나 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를 한다고 하지만 막상 부모님이나 본인이 치매나 중풍 진단을 받으면 제일 먼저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비용이 얼마나 들죠? 이런 많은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 비용 차이를 모르고 선택을 잘못하면 가정 경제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재가 서비스는 방문요양, 주야간 보호, 방문목욕 등이 있고 월평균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이며 삼 등급 일반 대상자 기준으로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을 경우 본인 부담금은 한 달에 이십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노인요양시설 요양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이고 급여 비용이 삼 등급 기준 월 평균 사십칠만 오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여기서 비급여 기타 부대 비용, 식대비, 간식비, 교통비, 간병비 등을 합산하면 더 큰 고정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양원은 비급여 기타 비용이 따로 발생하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예상 못한 지출 때문에 놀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재가 서비스는 집에서 생활하면서 필요한 만큼만 쓰니까 훨씬 효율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재가 비용이 적다고 해도 장기화되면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복지센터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보험과 실제 재가 서비스까지 연계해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양 등급 전에 미리 보험을 준비해 두셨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설계한 내용을 보면 설명드리면 오십 세 직업급수 일 급 삼십 년 납 구십오 세 만기 기준으로 일, 이 등급 시설급여 백오십만 원, 일, 오 등급 시설급여 백만 원, 일, 오 등급 복합재가 백오십만 원, 일, 오 등급 재가급여 오십만 원, 일, 이 등급 재가급여 백오십만 원 이렇게 구성하였을 경우 월 보험료는 여성은 약 십이만 원대, 남성은 약 육만 원대입니다. 추가로 원하신다면 주야간보호센터 이용 시 칠십만 원, 방문요양 이용 시 이십만 원 주는 이와 같은 추가 특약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가보험을 미리 준비하여 예상치 못한 사고나 노인성 질환으로 요양 등급을 받았을 때 일에서 오 등급 재가 서비스 방문요양이나 방문간호, 방문목욕 등을 이용할 경우 오십만 원, 두 가지 이상 이용 시 복합재가 비용으로 추가 백오십만 원 지급되며 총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이 등급 상황이 생겨서 재가 서비스 이용하면 백오십만 원 추가하여 총 삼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설도 마찬가지로 일, 오 등급 백만 원, 일, 이 등급 일시 백오십만 원 추가로 받아 총 이백오십만 원의 보험 가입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보험을 이용하면 노후 대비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분들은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보험 설계만 하는 사람은 보험만 이야기하고 센터만 운영하는 사람은 서비스만 이야기합니다. 저는 두 가지를 다 운영하기 때문에 실제 서비스, 보장, 비용까지 한 번에 연결된 현실적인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저에게 상담을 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보험과 복지를 함께하는 전문가에게 상담받는 게 진짜 돈을 아끼는 길이구나 직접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노후 준비는 보험 따로 복지 서비스 따로 떼어서는 절대 완성되지 않습니다. 저는 보험 설계사이자 재가복지센터 운영으로 현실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상담 주시면 가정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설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상단에 연락처로 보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현실적으로 정말 도움이 되는 보험 설계부터 사후 요양등급 신청 및 관리까지 도와드릴 수 있으며 가족의 애로사항까지 체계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